저는 요즘 군고구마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겨울이라 노래할 곳이 많지 않아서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군고구마 통을 놓고 장사를 합니다. 겨울밤 추위가 굉장히 매섭습니다.
네.
그러나 저는 행복합니다. 추운 겨울 밤에 고구마 통 앞에서 노래를 부르고 또 부르며 가수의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laughs> 저를 알아보시고 격려와 더불어 고구마를 더 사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 출연 후에 가수의 길이 나의 인생이라는 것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저 친구 몇 살이지?
성숙된 가수가 되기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열심히 걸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트로트 영웅을 꿈꾸는 임영웅 씨가 부를 곡 박구윤의 나무꾼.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우리 할머니 사랑해 나무꾼. 나는야 여러분 사랑해 나무꾼.
임영웅! 네, 패자부활전 두 번의 도전 그리고 네 번의 지금 출연 끝에 임영웅이 예, 드디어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시상은 우리 설운도 씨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일단 트로피 받으시고요. 트로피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여행 상품권 드리겠습니다. 어머니, 할머니 들어오세요. 할머니 기분이 어떠세요?
아이고 너무너무 좋아요. 날아가.
어머니는 기분 예, 영웅 씨.
날았으면 좋겠어.
네.
오늘 기분 지금 어때요? 우승 소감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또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더 좋은 무대로 다음 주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